오늘 동아리 특강은 그 위험물 관련된 실험을 하는 건데, 그 다음에 뚜껑을 잘 씌워서 여기 구멍이 있을 텐데 이 구멍이 위로 가게 해서 흔들어 주세요. 자, 다 흔들었어요.
이 동아리에서 직접 이걸 또 하게 돼서 재밌었고.
순간적인 폭발이 있어서 굉장히 놀랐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다시 한번 하고 싶고 정말 재밌었던 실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알칼리 금속 중에 하나인 나트륨인데 나트륨을 한번 잘라볼게요. 이렇게.
자, 눈으로. 미안, 잠깐 앉아.
책에서만 이론으로 보던 건데 실제로 보니까 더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.
옛날에 스펀지나 뭐 뉴스에서만 보던 걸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게 경민대학교 소방과만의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최고.
이건 과산화수소 산화성에 대한 실험인데, 과산화수소는 말 그대로 산소가 과하게 있기 때문에 과산화수소예요. 자, 계속 분해가 되고 있던 건데, 자, 이렇게 불이 꺼졌죠? 꺼졌는데 이 거품에는 무슨 가스가 있다?
산소가스.
그럼 연소를 도와줄까? 오. 이렇게 도와주는 거야.
영상을 우연찮게 찾아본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 눈앞에서 보게 돼서 되게 신기했고,
코로나 때문에 학교에 못 오던 때에는 볼 수 없었던 실험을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게 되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실험 어땠어요, 여러분들? 재밌었습니다. 자, 우리 다음번에도 또 좀 더 재밌는 실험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